항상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. 책, 일 년에 몇 권이나 읽으세요?
일 년에 뭐 다섯, 여섯 권 정도?
세네 권 정도?
한두 권 있나?
음, 없어요. 읽을 책이 없어서 못 읽어요.
대형 서점 점자책 보유량 총 열 권, 국회 도서관 점자책 보유 비율 단 영 점 영삼 퍼센트, 이천십삼 년 점자책 보급률 일 점 육 퍼센트.
음, 책이 많이 없으니까 점자책을 만들려면 사람들이랑 시간이 많이 필요하대요.
점자책이 부족한 가장 큰 이유는 시간과 인력이라고 합니다. 당신이 쉽게 지나치는 짧은 시간으로, 당신이 의미 없이 소비하는 인력으로 책에 한 줄만 입력하면 당신의 한 줄이 점자가 되고 즐거움을 선사하는 점자책이 되어 아이들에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보는 눈이 됩니다. 컴퓨터, 스마트폰, 태블릿으로 크레온북 릴레이 마이크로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잠깐의 시간으로 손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크레온북 릴레이에 참여해주세요. 크레온 런칭 사 주년 기념 이벤트. 세상을 밝히는 크레온북 릴레이. 대신증권 크레온.